안녕하세요, 대청교구 여러분. 랜선토크 MC를 맡게 된 정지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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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훈 목사님 모셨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정훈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목사님 가정이 조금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목사님 가정이 교회 홈페이지에 대문에 이렇게 걸린 적이 있었어요.
네. <laughs> 네.
그 당시 부활주일이었던 것 같은데.
네, 벌써 꽤 오래전 일이죠.
그렇죠. 예, 거의 한 달이 이제 지났는데, 아니, 목사님 그 아파트에 모르는 집에 이제 애들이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계란을 이렇게 선물로 주고 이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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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주일학교를 저도 경험을 해봐서 알지만 그 나이 때 아이들이 그게 참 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게 그게 가능했던 것인지.
그렇죠. 네, 저희 집은 제가 야, 이 시간에 이거 할 거니까 하자 그러면은 다 합니다.
예. 따라온.
<laughs> 워낙 제가 예민하고 까칠하기 때문에 예,
<laughs> 예. 아빠가 하자면 해야 된다.
하는 게 편하다.
하는 게 편하다.
<laughs> 안 그러면은 또 한참 제가 제 할 말만 계속 하거든요.
<laughs> 그렇군요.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야, 근데 진짜 인상 깊었어요.
네.
사모님까지 이렇게 좀 같이 다니시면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다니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네. 우리 청년들과 같이 이렇게 해보려고 하니까 청년들도 같이 많이 반응해줘가지고 저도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청년들도 많이 했었군요.
네.
각자의 자리에서요.
네.
너무 멋집니다. 오늘 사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것이 오늘 내용과도 너무 비슷한 내용들을 좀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은 어느 부분인가요?
네. 네. 에베소서 5장 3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그 내용을 좀 보니까 이제 자세히 이렇게 딱 보니까 자주 보이는 것이 이제 빛, 빛의 자녀, 즉 쉽게 이야기하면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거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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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이 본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함께 읽었던 에베소서 5장 3절부터 14절, 그러니까 우리 GBS 교재로는 9과 거룩, 성도와 빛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삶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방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걸 저희가 두 부분으로 나눠 보면은 3절부터 7절은 빛의 자녀답지 못함에 대해서, 네, 그리고 8절부터 14절까지는 빛의 자녀다움에 대해서, 빛의 자녀답지 못함, 그리고 자녀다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빛의 자녀답게 빛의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못함. 오늘 본문이 즉 바울이 지금 빛의 자녀 잡지 못함과 그리고 그 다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목사님 이 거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빛의 자녀답지 못한 모습들을 강하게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바울이 왜 이런 권면을 좀 하는 걸까요?
네, 바울이 빛의 자녀답지 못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3절과 4절에 보면은 마땅한 바, 또 마땅치 아니함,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이 뭐냐면요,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빛의 자녀와 어떤 대조적인 개념으로 오늘 본문의 5절 6절에 우상 숭배자, 불순종의 아들들이라는 표현 나오는 이런 개념이 나오는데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빛의 자녀에게 어울리지 않고 그런 우상 숭배자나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어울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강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서 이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또 새 번역에 이걸 어떻게 번역하냐면요, 짝하지 말라. 그러니까 피하라는 겁니다.
피하라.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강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먼저 바울은 거룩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거룩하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이들과 우리는 섞일 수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피할 것을 피하라.
네.
무엇을 좀 피하면 좋을까요, 목사님?
네. 그래서 바울은 3절과 4절에서 이 피해야 될 것들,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네, 네.
먼저 3절에 보면은 음행, 더러운 것, 탐욕을 피하라고 했고요.
네.
이어서 4절에서 누추함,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을 피하라고 하는데요. 우리 3절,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시작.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렇군요, 목사님.
네. 그래서 3절에 보면 이렇게 그러니까 3절, 4절이 세 개씩 나눠져 있어요.
네.
3절에서는 음행, 더러운 것, 탐욕. 이거는 행동과 관련된 거죠.
행동과.
네. 그리고 4절에 보면은 누추함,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네.
근데 여기서 조금 생소한 게 누추함인데 이거를 그래서 새 번역에서는 누추함 대신 더러운 말로 번역을 합니다.
왜 갑자기 누추함이 나왔을까? 네. 오, 다 말과 관련된.
그렇죠. 4절은 말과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3절에서는 행동, 4절에서는 말. 다시 말해서 말과 행동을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그런데 대부분 성적인 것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성적인 걸까요?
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에베소서를 묵상하면서 계속 보는 것처럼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 이거를 통해서 전반적인 에베소의 문화와 도시의 정서가 이렇게 세워지는데 이걸 생각해 본다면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의 도시 분위기가 지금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데미 신전이 있고 또 그 당시 에베소 교인들 너무나도 이 발전된 도시를 살다 보니까 사치와 향락 그리고 음행까지도 아무렇지도 않게 편안하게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있었던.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인들은 피할 것이 정말 많았겠어요.
그렇죠. 아주 뭐 어렵고 위험한 상황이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살펴본 것처럼 지리적 요충지였던 에베소가 갖는 특성, 그러니까 가장 큰 항구 도시이자 무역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빚어지는 발달된 상업, 또 문화 이런 걸 생각해 본다면은 이런 권면을 하기가 너무 적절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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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 음, 음,
그래서 여기에는 허영의 시장이라고 불리울 만큼 어떤 사치와 향락을 위한 어떤 물건이나 도구들이 많이 거래되고 있었던 것이 에베소의 상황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것, 세상적인 것들 때문에 참된 가치가 희석되고 그리스도인의 기준이 희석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바울은 야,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서는 그것이 어울리지 않아 라는 것을 좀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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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목사님 말씀하신 표현 중에 그 허영의 시장, 그 굉장히 상징적으로 다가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저희 잘 알고 있는 그 오래된 고전, 그 우리 천로역정에 보면 허영의 시장이 등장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크리스천과 소망이 그 믿음의 여행길을 가다가 허영의 시장에 걸려들어서 굉장히 그 큰 위기를 경험하게 되는데, 사실 그 크리스천이 당한 그 상황도 그렇고 에베소 교인들이 당한 이런 상황도 그렇고 이것들이 상징적으로 사실은 저희들의 또 이야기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좀 사치와 향락, 그리고 말 그대로 허영, 허세가 어떤 당연시되고, 또 음란함과 부도덕한 어떤 성, 이런 음담패설 이런 것들이 당연시되는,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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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네.
그 오늘 이 바울의 이 이야기들이 사실은 에베소 교인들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허영의 시장과 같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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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음,
왜냐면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여기 지금 에베소 교회가 보여주는 것처럼 자극적인 문화가 우리를 잠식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극적인 말과 행동이 우리에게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이 바울의 메시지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바울이 이것들을 피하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요.
네. 음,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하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음. 기업을 얻지 못한다.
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음. 야, 목사님 진노가 임한다고 얘기하는 거는 진짜 강한 표시예요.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센 이야기인데.
네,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는 크게 다르지 않은 표현이거든요.
음, 음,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 성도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모습을 갖지 못했을 때, 네, 그래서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가졌을 때 얼마나 우리가 당할 어떤 결말이 무시무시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네. 음, 음. 이 바울의 어마어마한 강한 권면을 들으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피해야 할 것은 반드시 피하는 삶이 필요하다.
네. 그렇죠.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동시에 그러면 목사님 거꾸로 빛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먼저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이런 우리가 행동들, 피해야 될 행동들 우리가 종종 하게 되잖아요.
네네네.
하게 되지만 그러면 끝났나? 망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사실 허세.
맞아요.
예.
누구나 다 있죠. 저 허세 강하거든요.
<laughs> 예, 저도 어제 TV에서 물구나무 서고 하는데 우리 애들이 내가 아빠 저거 할 수 있어? 당연히 하지.
맞아요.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물구나무 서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laughs> 애들이 믿었나요, 그러면요?
이제 어렸을 때 믿었는데 이제는 해보라고 저한테.
지금은, 그 자리에서.
예, 배가 불러서 못하겠다라고 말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것은 한번 했다 했으니까 끝났다가 아니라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게 단 한 번의 행동이 아니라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또 회개하지 않고 그런 생활에 빠져 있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을 생각하기 앞서서는 우리가 어떤 죄악을 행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또 지금까지는 어땠을지 몰라도 내가 이것에 무감각해지진 않았는지, 앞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것들을 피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그 마음을 갖고 그거에 이어서 그렇다면 나는 어떤 걸 가져야 할까, 우리가 행해야 될 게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는 게 이제 필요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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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인가. 네네.
그런 면에서 이미 4절, 우리 함께 읽었던 4절에서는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네. 아까 전에 목사님 말씀하셨던 그 누추함도 사실 말과 관련된 거였고, 그 말을 정말 그 음행하고 음담패설 아무렇지도 않게 희롱하고 이런 얘기들을 피하는 대신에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네. 네. 그렇죠. 네. 네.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죄를 죽이는 아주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죄를 하지 않고 피하고 죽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자리에 무엇을 채울 것인가가 중요하거든요.
네. 이게 훨씬 적극적인 이야기네요.
그럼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빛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굉장히 적극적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4절에서 감사하는 말을 해라. 우리가 그래서 감사노트도 쓰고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어서 9절에서는 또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9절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9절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빛의 자녀라면은 이러이러한 것들이 나타나야 된다.
네.
그런 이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통해서 어둠이 드러나고 물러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어둠의 일, 그리고 13절에선 빛으로 인해서 그것이 드러난다. 다시 말해서 이거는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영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네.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9절의 착함, 의로움, 진실함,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리스도의 삶의 영향력으로 나타나야 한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뭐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면서 세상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예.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교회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목사님 선한 영향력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는 삶이 거룩을 쫓아 살아가는 삶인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산상수훈의 그 산상수훈 중에 하나인 그 마태복음 5장 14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맞습니다.
산 위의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다.
못한다.
네, 이게 바로 선한 영향력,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데요. 사실 이게 착함, 의로움, 진실함 하면 약간 애매한 표현이라서 구체적인 걸 제가 더 설명해 드리면 좋지만 오늘 읽었던 말씀 뒤에 보면은 계속 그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행동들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이 부분을 좀 묵상하면서 책 한 권이 떠올랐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찰스 쉘던이라는 목사님이 쓰신, 아마 잘 알 겁니다.
네네. 찰스 셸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네, 들어본 적 있죠?
What would Jesus do?
네, 그래서 WWJD 해가지고 막 팔찌도 하고 다니고, 네, 그 책인데요.
맞아요, 목사님. 예, 만들고 했었잖아요.
이 책에 보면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으로 시작되어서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는 걸로 끝나는데요.
맞습니다.
이 질문을 어떤 목사님, 그 소설에 나오는 목사님이 직면하게 되고 그것들 성도들과 같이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신문사 사장이 어떤 불건전한 내용이나 충격적인 기사들을 신문에서 제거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울리지 않았던 그 귀족이 어떤 술집 여인과 이렇게 교제하는 것, 어떤 목회자가 어떤 뭐 아름다운 거, 막 깨끗하고 뭐 이런 것만 찾다가 추구하다가 어떤 슬럼가를 찾아가게 되어지는 어떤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는 것들.
네, 네. 추구하고, 맞아요.
이 질문을 통해서 자신에게 맡겨진 자리, 자신에게 맡겨진 직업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들을 해가는 어떤 그러한 이 책이 좀 떠올랐어요. 우리에게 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이 너무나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빛의 자녀가 그런 얘기 아닐까요?
목사님 말씀 듣다 보니까 선한 영향력을 어떻게 끼치면 좋을까?
네.
이런 고민들이 제가 딱 순간적으로 들었었는데 방금 말씀하신 거에서 정답을 찾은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작은 삶 속에서 아, 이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그렇죠.
제가 어떤 지체들과의 만남 속에서 예수님이 이때 어떻게 하셨을까? 이 고민만 저희가 탑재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선한 영향력으로 갈 수밖에 없구나.
그렇죠.
참 그런 삶을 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그렇죠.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히 방탕함이나 안락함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변화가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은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돌리게 하라.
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이 오늘 빛의 자녀, 빛의 자녀의 열매라는 지점에서 우리가 찾아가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요. 많은 성도들이 주일날 교회에 나오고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라고 다짐을 하지만 사실은 그 신앙인의 모습, 신앙생활이 예배나 어떤 단지 경건생활에 혼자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에만 국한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맞아요. 예.
삶에서 나에게 맡겨진 자리, 직업에서 성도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충분히 선한 영향력을 우리가 흘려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뭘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즉 빛의 자녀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빛의 자녀는 아까 말했던 것들을 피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들을 피하고 감사하는 말을 하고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함으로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피하고. 음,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나 주일에만 국한되지 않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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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할까 두려워서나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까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다라고 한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빛의 자녀로 살 수만 있다면 우리로 인해서 모든 어둠이 드러나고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음, 음. 아멘, 아멘입니다.
네.
정말 목사님, 저희가 이 에베소서를 보면서 이제 5장으로 오니까 확실히 실천편으로 들어왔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렇죠.
예, 이제 앞부분에서는 교리 부분들을 다뤄주면서 이제 뒷부분 후반부로 들어오니까 정말 레디컬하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렇죠. 네.
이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야 한다.
네.
우리가 정말 목사님 말씀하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말씀에서 주어주고 있는 그 마음들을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우리가 빛의 자녀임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오늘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이제 정리하면서 우리 청년들에게 바울의 마음으로 좀 권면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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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에게 어울리지 않는 길을 또 삶을 버리고 빛의 자녀답게 살아갑시다. 그리고 빛의 열매를 맺읍시다.
아멘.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청교구 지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